무조건. 자, 희찬 씨. 자, 은 셰프.
어, 알겠습니다. 예.
오케이.
자, 김 셰프 요리 준비하세요.
알겠습니다. 자.
자, 야, 이렇게 시끄러운데도 <laughs> 개들 강아지 잔다. 얘 봐라, 얘 봐라. 자는 거 봐라. 야, 여기 한번 짚어, 여기 짚어주면은 이게 또 방송사고인지 아는데 이 시끄러운데도 종민이 자네.
종민, 종민아!
종민이 잔다. <laughs> 종민아, 일어나야지.
자, 야, 이걸로 할 거야?
자면 안 돼요. 형아들 방송 봐야지.
자, 그러면 이거, 이거 주세요. 이걸 좀 잘라주세요.
야, 이거를 너무, 이거 다 해요?
아니, 우리 마, 먹을 만큼만.
아니요, 아니요, 조금만 먹으면, 뭐,
우리가 왜냐면 공격, 그치?
우리 셋이 먹을 양을 하면 되는 거죠?
공격 들어간 거니까 시청자분들한테 지금, 어,
네.
조금만 얇게 썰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수근 아저씨 지금 우리 엄마가 울상인데 방송으로 좀 웃겨주세요. 부탁해요. 육팔팔공 님이 엄마가
어? 왜 울상이시지?
울상?
울상이시면, 어, 울상이라고 하시면은 생방송이라서 병원도 못 가요.
아! <laughs> 방송하고 가야 돼요.
조심하세요. 생방송이에요.
형 조심해야 돼요.
예.
야, 손 자를 뻔했잖아.
야, 그래, 야.
네가 잘라!
아, 벌써 잘려요.
야, 손 자를 뻔했잖아.
괜찮아. 안 다쳤으면 피도 안 난대 그러지 마.
아, 죄송합니다.
어, 자, 자, 요리 빨리 해줘야 돼. 빨리. 시간 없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예. 엄마가 여기 계속 또 있어요. 우리 엄마가 울상인데 방송으로 좀 웃겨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어머니가 울산이시면 어머니 울산 사시나요? <laughs>
아,
참, 말도 안 되는 거 친다, 진짜.
진짜, 에, 사고다, 방송 사고.
아, 대단하네. 세상 하는 다 해. 어떤 걸로 웃겨주시지? 웃겨드리지?
내가 볼 때는 수근이 형도 생방에는 못 웃겨.
예, 예, 힘들어, 힘들어.
아니야, 아니야. 나 생방에 웃기는 게 얼마나 많은데. 진짜 요리 빨리 좀 제대로 해주세요.
예. 아니, 이게 근데 그리고 지금 다이어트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다이아트?
아니야.
<laughs> 야, 다이하드도 아니고 다이아트는 뭐냐? 어?
다이어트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이 다이어트는 평생 해야 돼요. 할 것이면 거면. <laughs> 하, 하실 거면은 평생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야, 진짜 너 말 못한다. 야, 어떻게 그러냐?
그러니까 이게 다이어트보다도 일단 지방이 에너지를 만드는데 굉장히 필요한 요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좀 드시고 하시는 게 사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아, 나 지금 계속
자, 불 켜주고. 불 켜지나?
울상인 어머니 때문에 계속 죄송해가지고.
저희 실시간 지금 안 떨어지고 있나요? 어떻게 됐어?
됐어요, 됐어. 그만했어요.
예, 자, 이제 계속 해야 됩니다.
응?
계속 해야 됩니다. 요리 맛있게 하시고.
어떻게 됐어요? 우리 실시간.
자, 고삼인데 세얼간이 보고 있어요. 공부 열심히 하게 치킨 한 마리 보내주세요. 이렇게 했어요. 육이팔팔 님이 고삼이잖아.
예, 예.
근데 지금 세얼간이 보고 있잖아.
예, 예, 이제.
얼마나 학업에 집중을 하시는 건가요?
뭐라고요?
제 수능도 얼마 안 남았어요.
수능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분, 이분 닭 한 마리 보내줘도 되지 않아요? 지현 씨?
드, 드릴까요?
아, 닭 한 마리!
힘내서 공부 열심히 하시라고. 수능, 수능 만점을 위해서.
뭐야, 저, 좋아, 좋아.
한 마리 쏩니다!
쏩니다! 야, 오늘은 학생이죠?
학생이에요? 학생이면 맥주도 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시간이
저기 그러면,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수능 준비하는 학생들한테 닭 다 보내줄까? 문자 오면?
식용이 안 났어.
빨리 준비해야 돼. 어. 자, 냉장고 여세요, 여러분들. 냉장고 여시고 저희랑 함께 요리를 하신 사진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치킨 열 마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지금 한 이백칠십팔 마리 남았어.
아, 그래요?
빨리 좀 보내드려야 된다니까.
예.
야.
이게 약하네?
자, 자, 뒤에 뭐 센 불도 있으니까 뭐 해주시면 돼요. 예.
예, 뒤에 센 불에서 하세요. 예? 저 센 불로 하라고.
아니, 아, 뜨거워요, 뜨거워요.
예. 예, 걸적거리니까. 아, 김치가 너무 맛있게, 아,
야, 잘 익었다.
얘 자는데 계속?
맛있게 셨어, 지금.
충분히 자는데?
와, 진짜 냄새 좋다.
얘네 밥 줬나?
걔네 밥 먹었어요, 아까.
밥 먹었어?
예.
어.